52번 원소는 텔루륨입니다. 텔루륨은 주기율표의 16번 그룹에 속하는 원소로 원자 번호 52를 가지고 있습니다. 텔루륨의 원자량은 약 127.60입니다. 텔루륨은 자연에서 순수 상태로는 거의 발견되지 않으며, 주로 금, 구리, 납, 니켈 광석 등에 소량 포함되어 발견됩니다. 텔루륨은 은백색의 금속 광택을 가지고 있으며, 공기와 물에 대한 저항성이 뛰어나며, 부드럽고 가공성이 좋습니다. 텔루륨의 가장 큰 용도 중 하나는 반도체 산업입니다. 텔루륨은 카드뮴과 결합하여 카드뮴 텔루라이드 CdTe를 형성하며, 이는 고성능 태양전지의 제조에 사용됩니다. 또한 텔루륨은 레이저 다이오드, 열전소자, 메모리 칩 등에도 사용되는 반도체 재료로 사용됩니다. 또한 텔루륨은 금속의 가공성을 향상시키는 데 사용됩니다. 텔루륨을 철, 구리, 스테인리스강 등의 금속에 첨가하면 이들 금속의 기계 가공성을 향상시키고 마모 저항성을 높이며 전기 전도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텔루륨의 공급은 제한적이며, 대부분의 텔루륨은 캐나다, 일본, 페루 등에서 채굴됩니다. 텔루륨의 가격은 공급과 수요에 따라 변동하며, 특히 전자제품의 수요가 증가할 때 가격이 상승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텔루륨은 그의 특성과 다양한 용도로 인해 매우 중요한 원소입니다. 그러나 그의 제한적인 공급과 높은 가격은 텔루륨 대체재 개발에 대한 연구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는 텔루륨의 효율적인 사용과 지속 가능한 공급을 보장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